육억 원백만 원도 거절했다. 김용빈, 중국 초대형 광고 제안, 전격 거절한 충격적 이유. 팬들 환호한 그 결정의 이면은 누군가는 돈을 선택하고 누군가는 신념을 선택한다. 그리고 김용빈은 뒤도 안 돌아보고 신념을 택했다. 트로트계의 새 황태자 김용빈이 전격적으로 육억 원백만 원 규모의 중국 광고 계약을 거절했다는 소식이 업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다. 단순한 조율 실패가 아닌 김용빈 스스로 거절을 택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이는 단순한 비즈니스 뉴스를 넘어 국민적 이슈이자 상징적 사건으로 확대되고 있다. 계약서에 도장만 찍으면 끝이었다. 김용빈, 왜 거절했나? 복수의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중국 최대 뷰티그룹 리젠차이, 여권체 측은 김용빈을 아시아권 모델로 발탁하기 위해 약 육억 원백만 원, 한화 기준 규모의 초대형 광고 제안을 전격 추진했다. 촬영은 상하이, 광고물은 중국 본토 플러스 홍콩, 대만 동시 송출, 계약 기간은 일 년, 초상권 및 음원 활용 포함. 모든 조건이 파격적이었다. 하지만 김용빈 측은 계약 직전 돌연 거절을 통보했다. 관계자들은 충격에 빠졌고 업계는 이런 조건을 거절한 가수는 처음이라며 경악했다. 전격 거절의 배경은 국가 이미지 훼손 우려. 김용빈의 소속사는 짧고 단호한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광고주 측과의 가치관, 그리고 국내 팬층에 대한 신뢰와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내막을 살펴보면 해당 광고주 기업은 최근 한국 전통문화의 왜곡 마케팅으로 한중 커뮤니티 사이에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브랜드였다. 한복을 중국 전통 의상이라 주장. 광고 내 사용된 음악은 한국 민요와 유사한 구조. 관련 콘텐츠에서 K-트로트라는 용어를 배제. 김용빈은 이를 확인한 직후 광고료가 문제가 아니다. 내가 대표하는 트로트는 대한민국의 음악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광고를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 팬들, 이게 바로 김용빈이다. 전폭적인 지지와 찬사. 이 소식이 알려지자 김용빈의 팬덤은 곧바로 열렬한 응원의 물결을 일으켰다. 돈보다 가치를 선택한 진짜 스타. 김용빈이 있어서 K-트로트의 품격이 지켜졌다. 중국의 흔들리지 않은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인 응원 광고를 기획하며 그 어떤 금액도 우리의 자존심을 사지 못한다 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그는 단지 광고를 거절한 것이 아니다. 정체성을 지킨 것이다. 이번 결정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지금의 한류 스타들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국가 정체성과 문화적 대표성을 갖는 인물들입니다. 김용빈의 결정은 국가 이미지를 고려한 고도의 감정지능이 드러난 선택입니다. 그는 이어 말했다. 수많은 스타들이 돈이면 다 된다는 논리에 굴복하는 현실에서 김용빈은 그 자체로 메시지를 보냈다. 대한민국 가수는 자긍심으로 노래한다는 걸. 업계 반응, 위험한 결정이자 동시에 가장 존경받을 결정. 광고계 일부에서는 우려 섞인 반응도 있다. 거절한 건 멋지지만 이후 해외 광고 시장에서 블랙리스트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대다수는 오히려 김용빈 브랜드 가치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다. 지금 같은 시대엔 가치를 지키는 연예인이 더 오래 간다. 그는 단 한 번의 결정으로 자신의 브랜드에 윤리와 신뢰라는 프리미엄을 붙였다. 그는 육백백만 원보다 큰 가치를 선택했다. 트로트는 단지 음악이 아니다. 세대를 잇고 문화를 지키고 정체성을 전하는 소리다. 김용빈은 그 소리의 무게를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누구보다 많은 것을 포기하고 누구보다 단호하게 No 라고 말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단호한 외침에서 진짜 스타의 모습을 보았다.